오늘은 열무하고 엇가리 배추를 반반씩 해서 담아 보겠습니다. 열무하고 엇가리가 좀 연해 가지고 소금으로 살짝 절여서 깨끗이 이렇게 씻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찹쌀풀을 이렇게 끓여 놨어요. 갈아 만든 배, 까나리 액젓, 새우젓, 마늘, 생강, 고춧가루, 조미료를 조금 넣겠습니다. 좀 얇게, 얇게 썰게요. 당근, 양파, 고추, 고추, 대파, 대파 이렇게 섞어주세요. 큰 다라이에다가 배추하고 엇가리하고 열무를 이렇게 한 채씩 올려놓고 양념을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조금이면은 그냥 다라이 안에다가 넣고 하는데 많으면은 이게 잘 안 묻혀지거든요, 양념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놨다가 조금 숨이 죽으면은 다시 뒤적거릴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놔둘 거예요. 이렇게 숨이 반으로 정도 줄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연하니까 살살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지금은 수분이 별로 없지만 나중에는 김치통에다 담으면은 물이 많이 생길 거예요. 김치통에다가 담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김치 엇가리하고 열무하고 담아봤습니다.